바쁘다는 핑계로 기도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아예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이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아멘. 누구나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은 알지만 알면서도 잘 실천하지 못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은 호흡하지 않는 것도 잘 알지만 우리는 기도하지 않죠. 왜 이렇게 우리는 꾸준히 기도하지 못할까요? 물론 핑계일 수 있지만 요즘 현대인들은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잠시 앉아 다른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시간조차 없다는 것입니다. 즉 조금 더 여유로운 시간이 없이 정신없는 하루를 살아가다 보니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삶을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에 맞춰 때론 어쩔 수 없이 세상에 끌려가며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가 멈춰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도 먼저는 성실함이 뒤따라야 합니다. 꾸준하게 정해놓은 시간에 맞춰 기도를 하는 것, 아주 좋은 기도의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말 너무 바빠서 이것조차 실천하지 못한다고 생각이 되어진다면 여러분의 삶의 패턴을 돌아보시고 운전을 하는 시간, 식사를 하기 전, 출근길, 퇴근길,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시간 등을 활용하여 실생활 안에서도 기도하는 습관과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시간보다는 마음의 문제가 더 큰 문제가 아닐까요? 아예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까? 기도할 수 있었음에도 바쁘다는 합리적인 핑계로 오늘 하루도 넘어가고자 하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아주 잠시라도 좋습니다. 마음으로, 진심으로 잠시라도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이 시간 하시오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우리가 한번 적용해보는 것입니다. 업무에 대한 생각들 잠시 접어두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하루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동안 우리의 기도가 멈춰 있었다면 오늘 이 시간 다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서 기도의 좋은 습관과 바른 기도의 자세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고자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마음에 소망을 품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간구합니다. 기대하면 실망, 기도하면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